안녕하세요, 시나입니다. 어, 영상을 하나로 그냥 끝내려고 했는데 인게임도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서 두 번째를 다시 한번 만들려고 합니다. 어, 그 전에 심허브에 대해서 이야기했었죠. 심허브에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봤어요. 만든 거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이 화면이죠. 이 화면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만들었는데 이제 연결을 직접 하는 걸 보여드리려고 해요. 자, 우선은 제가 아까 설명했던 것 중에 하나가 여기 컨트롤에 들어가시면, 컨트롤 가시면 지금 이쪽, 이쪽에 보시면은 차량 시스템에 보시면 영어가 이렇게 쭈루룩 있죠. 여기에 내가 안 쓰는 거를 찾아야 됩니다. 내가 안 쓰는 거, 안 쓰는 걸 찾아야 되는데 저는 지금 여기 보면 traction control 증가, 그 다음에 에이비에스 증가, 그 다음에 브레이크 바이어스 증가를 할 겁니다. 자, 이거 세 개만 할 건데요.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우선 지금 설정이 되어 있긴 한데 이것도 같이 한번 해보죠. 자, 에이비에스입니다. 에이비에스가 우선은 up이 뭐냐면은 W랑 A예요. 그러니까는 증가가 이제 W 버튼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걸 에이비에스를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서 버튼 배정을 W, W 키가 배정이 됐고요. 여기서 네, W 키가 배정이 됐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감소, 감소죠. 감소는 어, 버튼이 뭐냐, 뭐냐, A 버튼이네요. 자, 이거는 여기서 A 버튼을 서-, 할당을 해줍니다. 자, A 버튼 할당이 됐죠. 티씨, 티씨는 E, 그 다음에 떨어지는 거는 R, E, E R 버튼이었고요. 자, E, R 됐죠. 그 다음에 브레이크 바이어스는 큐디입니다. 저는, 그러니까 저는 이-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 여러분들 찾으셔야 돼요. 자, 시뮬레이터 키 Q, 빼기는 이제 D. 자, 이제 설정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하면은 이제 버튼을 누르면 이제 설정이 된다는 뜻이에요. 자, 이대로 됐으면 당연히 저장을 해야겠죠. 저장을 하고요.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심허브가 작동이 된다고 가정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바, 보여드려야 되니까 저는 어쩔 수 없이 인게임에 띄울, 띄울 겁니다. 자, 제가 만들었던 대시보드 디디디디 버튼이 이거를 스타트를 누르시고, 자, 윈도우를 이제 킵니다. 그러면은 지금, 지금 제가 윈도우로 이 화면을 보여드리지만 원래 이 화면은 여러분 스마트폰에 나와요. 네, 스마트폰에 나오고요. 자, 이제 그리고 방금 우리가 했던 이 버튼들이 지금 이렇게 또 설정이 되어 있어야 돼요. Traction control 증가, 감소를. 그러니까 이것도 게임에 들어가셔서 내가 이거를 클릭을 하신 다음에 클릭을 하시고 이 버튼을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R 버튼. 이게 이렇게 꺼져 있을 텐데 <clears throat> 클릭을 하고 E, 클릭을 하고 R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됐어요. 이제 준비도 끝났어요.
어, 여기서 드라이브를 누르면 지금 이게 이제 스마트폰에 나오는 화면이에요. 여기서 이제 에이비에스를 up을 누르면 에이비에스가 올라가죠. 바뀌는 거 보이시죠? 지금 이쪽에 오른쪽에 이렇게 해갖고 보여드리면 되나? 지금 오른쪽에 보시면은 up down up down 되고 있는 거 보이죠? 그리고 티씨도 up down up down, 그 다음에 브레이크 바이어스 올라가고 내려가고. 자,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돼요. 여기다가 뭐 이제 여러분이 뭐 이미지를 찾아가지고 뭐 이 버튼도 바꿀 수 있고요. 모양도 모양도 바꿀 수 있고, 그리고 뭐 yellow flag나 이런 것도 나오게 할 수 있어요. 그거를 예를 들자면 이것도 보여드리는 게 낫겠죠. 자, 여기서 이거를 끄고 제가 만든 거, 제가 만든 거를 보여드리자면 제가 만든 거는 요거고요. 요 화면입니다. 제가 만든 건 요 화면이고요. 여기서 보시면, 자, 지금 보시면 이건 제가 쓰는 화면인데 제가 만들어 놓은 건데 보시면 traction control up down 되고 있죠. 그리고 저는 버튼도 이렇게 초록색으로 녹색으로 이렇게 변하게 전 설정을 해놨어요. 그 다음에 브레이크 바이어스 up down 되고 있죠. 그 다음에 에이비에스, 에이비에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라이트, 전 버튼이 별로 없어서 라이트도 이렇게 갖다 놨어요. 라이트 보시면 이쪽 오른쪽에 라이트가 올라오고 있죠. 변하고 있죠. 그 다음에 와이퍼, 와이퍼, 그 다음에 인디케이터. 이건 되나? 아, 안, 안 눌리네. 네, 이건 안 되네요. 지금 이게 아마 여기 앞, 속에 앞에 이미지가 있나? 하여튼 무슨, 무슨 그래서 그럴 거예요. 하여튼 이것도 원래는 버튼이 먹습니다. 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거는 이제 엑셀, 브레이크, 클러치 이 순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빈 공간, 빈 공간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이 빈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인게임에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이런 식으로 체커기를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이게 지금 평상시고 옐로우가 뜨면은 이렇게 요게 깜빡깜빡거립니다. 깜빡깜빡거리고, 그리고 이제 화이트가 뜨면은 화이트가 이런 식으로, 옐로우는 꺼지고 화이트가 이런 식으로 깜빡깜빡거리고, 그 다음에 블루, 블루, 그 다음에 그린, 그 다음에 이제 오렌지, 이런 식으로 저는 셋업을 해놨고요. 그리고 체커기는 이런 식으로 이미지를 좀 넣어놨어요. 그래서 저는 완주를 하면은 하러, 하러 가면은 이런 이미지가 뜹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여러분이 만들어 가는 거예요. 내가 뭐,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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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다 뭐 이런 거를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거는 여러분이 찾아가는 거고요. 여러분이 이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한번 도전을 한번 해보세요. 저도 이거 약 네다섯 시간 넘게 공부를 하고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이렇게 제가 원하는 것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 두 번째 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